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소에서 꼭 구매해야 할 캠핑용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이번 영상에서도 다이소에서 캠핑용품으로 출시한 제품이 아닌데 캠핑용으로도 잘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까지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정사각 물빠짐 보관용기 이 점 이 리터. 다이소에서 인기 제품으로 올라와 있는 정사각 물빠짐 보관용기 제품은 캠핑용품은 아니지만 캠핑 갈 때 쓰기에도 좋은데요. 많은 분들이 일반적인 채반을 사용하시거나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제품은 캠핑 갈 때 과일 같은 거 휴대하기에 좋습니다. 구조는 채반 용기와 채반 트레이 그리고 뚜껑으로 되어 있고 이 점 이 리터 용량을 사용 중인데 오 리터 용량 제품도 있습니다. 제일 인기가 많은 건 이 점 이 리터짜리 제품이 인기가 많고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딸기 한 팩이 딱 들어가고 다양한 과일을 용기에 넣어서 휴대하기 좋고요. 안에 채반이 있어서 과일을 씻어서 보관해도 자연스럽게 물이 빠지고, 과일뿐만 아니라 삼겹살 먹을 때나 바베큐 요리해서 먹을 때 쌈채소 많이 드시잖아요. 그럴 때 이게 있으면 개수대에서는 채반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채소나 과일들 씻을 때 편해서 좋고, 용기가 있기 때문에 상추 같은 쌈채소 씻어서 그대로 두고 먹으면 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여행용 접이식 보조 가방. 이 제품은 에스엔에스에서도 핫한 아이템으로 여행용으로 나온 접이식 보조 가방인데요. 상세 페이지에서도 나와 있듯이 캐리어 위에다가 사용하는 제품인데, 캠핑 갈 때 캐리어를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캐리어와 같이 사용해도 좋은 제품이고 여행용이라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 크기는 이렇게 작게 휴대가 가능하고 캠핑 갈 때는 이불이나 전기장판 휴대도 가능할 정도로 큼직한 크기라서 기존에 피브이씨로 되어 있는 이불이나 전기매트 가방보다 좀 더 유연한 재질이라서 부피 차지를 좀 더 덜 할 수 있고, 특히 집에서 쓰는 이불 같은 걸 휴대하기에는 가방이 마땅치 않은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가방입니다. 사이즈는 가로는 사십칠 센티미터에 세로는 삼십삼 센티미터이고 다이소에서는 가방이나 파우치류 제품이 퀄리티도 좋고 가격대가 좋기 때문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캠핑 컨테이너 백 이십오 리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 많은 분들이 영상을 통해서 접하시고 이미 품절되어서 구매하지 못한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이번에 재입고되어서 물량이 많이 풀렸고 제 영상이 업로드되었던 당시에는 지방까지는 입고가 안 되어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제는 전국 매장에 입고가 되었고 온라인을 통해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전히 활용도가 너무 좋고 같은 가격대에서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제품이고 접이식이라서 수납에 유리한 제품입니다. 외부 주머니와 웨빙고리가 많아서 다양한 용품들을 걸거나 넣어서 휴대할 수 있고 안에 철제로 되어 있는 프레임이 있어서 가방이 자립이 되는 구조라서 많은 걸 담지 않아도 쉽게 꺼낼 수 있도록 탄탄한 프레임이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보이면 사야 하는 아이템 중 하나로 추천합니다. 네 번째, 캠핑 사 분할 수납 가방.
이 제품은 사분할 수납 가방으로 출시 이후 꾸준히 인기를 받고 있는 추천 아이템인데요. 색상은 탄 색상과 블랙이 있는데 블랙이 인기가 가장 많고 온라인에서도 자주 품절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 가방도 보이면 사야 하는 제품 중 하나고 캠핑 갈 때 자잘하게 챙겨야 할 짐들이 많잖아요. 그때 사용하기 좋은 마음대로 수납칸 조절이 가능한 수납 가방이에요. 찍찍이가 달린 세 개의 칸막이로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고 이소가스 이백삼십 그램짜리 네 개가 온전하게 휴대가 가능하고 뚜껑이 완전히 젖혀지는 오픈형 구조라서 물건을 꺼내기 쉬워요. 손잡이까지 달려있어서 어디에 걸어두거나 들고 다니기에도 간편한 디자인에 각종 공구나 랜턴, 자잘한 용품들 수납하기에도 용이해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는 제품입니다. 특히 미니 가스버너 같은 제품도 휴대가 가능한 사이즈로 가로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이십삼 센티미터에 십 점 팔 센티미터 높이로 코베아 미니 버너 넣기에도 딱 좋기 때문에 미니 버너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구매하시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칸막이를 자유롭게 조절해서 쓸 수 있는 점이 활용도가 높아서 추천하는 캠핑용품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티타늄 스푼 포크 나이프 그리고 보관 파우치. 다이소에서 출시된 스테인리스 제품이 아닌 티타늄 재질의 스푼 포크 나이프인데요. 세 가지 모두 구매할 경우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티타늄은 가벼운 무게가 장점이라서 캠핑 가서도 티타늄 컵 제품들도 많이 사용하는데 일반적인 식기류 무게와 비교를 한번 해보면 일반 수저는 오십이 그램 정도고 티타늄은 십칠 그램이고요. 일반 포크는 이십구 그램, 티타늄 포크는 십사 그램입니다. 차이가 꽤 많이 나죠? 나이프도 일반은 육십사 그램과 티타늄은 십구 그램으로 만약 세 가지를 모두 휴대했을 때는 일반은 백사십육 그램이고 티타늄은 오십 그램이니까 무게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티타늄 식기류를 휴대하기 좋은 파우치를 다이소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고리형 포켓 파우치로 보조 배터리나 손전등처럼 자주 사용하는 용품들을 휴대하기에도 좋은 파우치이고 상단에는 카라비너가 달려있어 웨빙고리에 쉽게 걸어두고 사용할 수도 있어요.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어서 길이만 맞으면 다양한 식기류를 간단하게 휴대할 수도 있고 십칠 점 오 센티미터의 티타늄 나이프도 딱 맞게 휴대할 수 있어요. 안에는 메쉬 포켓도 하나 더 있어서 식기류 아니어도 다양한 소품들을 넣기에 간편한 제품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다이소에서 구매하기 좋은 캠핑용품들을 알아봤는데요. 다이소에서는 정말 많은 캠핑용품들이 있는데 잘못 구매하면 돈을 주고 잘 안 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쓸만한 캠핑용품들을 구매하셔서 좀 더 나은 캠핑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자만 챙기는 놈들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